부풀어, 부풀어. 조심, 조심. 어, 어, 어. 오!
아직 안 와가.
고기가, 잠깐만! 왜 상의 없이 그래?
아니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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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어, 요, 네 앞에, 요, 네 앞에서 하라니까.
자, 같이.
요, 네 앞에.
삼월 십사일은 무슨 날인지 아세요?
몰라, 무슨 날인지.
화이트데이.
파이스캐리. 오늘
남자가 여자한테 사탕을 선물로 주는 날이야.
사탕을 선물 주는 날이야.
그치? 막 이렇게 막 사랑하는 남자가 나랑 사귀어주세요, 라경씨, 해바라기씨, 비타민씨 하면서 막 이렇게 사탕을 주는 날이에요.
어, 어.
손녀딸은 사탕을 줄 남자가 있어요, 없어요?
없지? 아, 있어요.
없다며요.
할아버지 줄게.
할아버지, 뭐, 그 손녀딸이 달고나 그 만들기가 이백만 회가 넘었어요. 엄청 크게 달고나를 화이트데이 기념으로 한번 또 만들어 보려고요.
아, 좀 크게.
엄청 크게. 그만한 쟁반이 없잖아, 우리 집에.
없지? 만들어야지, 만들어야지.
어떻게, 어떻게 해? 누가 만들어?
아, 할아버지가 만들어.
만들 수 있어요?
아, 그, 만들어.
하나, 둘, 셋. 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알았어.
인사. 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알았어.
<laughs> 만들 수 있어요, 진짜?
이제 저를, 저를 준비해가지고.
어디 가는데, 할아버지?
따라와, 따라와. 나 따라, 계속 따라다녀.
예. <laughs> 달고나 만들 설탕이에요. 네, 흑설탕으로 준비해놨고요.
어, 따라와.
예.
따라오라. 아, 따라.
예, 따라오라.
이제 만들러 가는 거야.
예. <laughs> 신나셨네.
할머니,
할머니 괜히 왜 불러 쓸데없이, 할아버지. 아, 뭘 고마네.
그만하세요. 설탕이 많이 들어간대, 그러나?
그치? 어이구, 어이구. 그거 너무 작다.
아니, 가만히 계세요.
예. 예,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반만 하면 되겠어. 예.
할머니 뭘 하셔?
할머니 왜 갑자기.
또 따라서요.
예. 아, 이거 너무 힘든데요? 야.
자, 만들기 배.
예. 야. 이게 만들어져, 할아버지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좀 엉성한데. 구우면은 세면 안 되니까 옆에도 다 이렇게 쟁반처럼 해야 되는 거 아시죠?
예, 가만히 계세요. 아이고.
<laughs> 내가 좀 도와줄까?
아, 네, 가만히 계세요.
<laughs>
정말 비맛 다 된 거야, 이제. 어?
어떡해?
가만히 있어.
네, 저 가만히 있었어요, 진짜.
또 따라와.
에? 아유, 무서워. 아유, 무서워라. 아유, 무서워라.
따라와.
어휴. 그거 나무를 왜 자르시는 거야?
아, 보면 될 거 아니야.
완성. 나 좀 도와주고 싶어서 그래. 나 좀 도와줄게. 잘하지 나도. 어? 어우. 아, 그거를 또 그렇게 말아서. 오, 내가 해볼게.
해봐.
네. 저쪽 반대로 돌리셔. 이쪽으로.
이렇게, 그래.
아,
그래, 딱 이렇게 찍어야 옳지, 옳지, 옳지.
이렇게.
어, 어, 그래, 옳지, 이렇게.
잘하지?
여기, 여기, 여기.
알았어, 알았어. 아, 손 치워.
됐, 됐지 뭐.
아, 내가 다 했다. 내가 다 했다, 이거.
여기 딱 붙여.
대왕쟁반이 완성될 동안 하얀 설탕, 오늘의 준비물 설탕 삼 킬로그램에 혹시나 모자랄까봐 먹다 남은 설탕. 왔다, 왔다, 왔다.
짱!
아니, 할아버지. 오. 자, 부으셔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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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부었어? 진짜 다 부었네? 너무 많다. 여러분, 거의 사 킬로그램거든요. 이게 설탕 사 킬로그램? 이게 맞나?
야, 좋다, 좋다.
넓적 궁뎅이 아줌마! 소다 하나 다 내야 돼요?
얼마큼 넣었어?
거의 반?
진짜?
어. 거의 녹고 있어. 할아버지 고기에 그렇게 안... 튀김우동 하나만 갖다 주세요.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. 지금 배고프잖아.
아, 안 봐.
안 드셔? 예. 카메라 다 가리네.
너 이렇게 하면 안 돼.
아이, 좀 가만히 계시면 좋은데.
노사가 있어가지고.
꼭 나와서 한 서서 하고, 꼭 한 서서 하고 와.
꼭 한 소리씩 해?
그래야 속이 쉬는 거고.
음.
이 불이 약한데. 달고나, 달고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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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, 좋아, 좋아. 응. 소다, 소다 얼마나 넣어야 되지?
그만해라, 그만.
이 정도면 됐나?
야.
져서, 져서, 계속 져서. 예, 계속 져서요. 오, 부풀어, 부풀어. 오, 꺼, 꺼, 꺼. 이건 진짜 마녀의 스프다. 이거는 진짜. 와, 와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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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어, 어, 어.
죽죠, 죽고, 죽어.
큰일이야.
이건 이제 어떻게?
와, 와, 와. 오, 좋아, 좋아. 어, 오, 좋아, 좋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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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확 올려. 좋아, 좋아. 오오오. 오오오. 오. 오! 할아버지 더 이상 그만해 이제. 할아버지.
가만 좀 있어.
아니, 난 태어나서 이렇게 큰 달고나는 아마 전 세계 우주 최초로 제가 한 게.
이야. 이건 뭐냐면은 하이티백이 선물이에요.
예. 이걸 보고 있는 미래의 남자친구 잘 봐.
혼났어야죠.
이 정도 스케일은 돼야 돼. 화이트데이 선물 내 미래의 남자친구 알겠지?
야, 이거 다 녹았다. 야, 이거 다 녹았는데? 야, 이거 다 녹았다.
음!
가만히 계세요. 야, 가만히 좀 계세요.
같이 해야지. 아니 같이
아, 그거 참 가구치네.
같이 해야지 뭘 가만히 계셔.
아니, 가만히, 가만히, 가만히. 이건 띠, 이거.
네, 나 칼 좀 치워봐. 나 무서워. 예? 칼 좀 치워주세요. 이게 네모나게 잘 띄어줘야지만 올해 이십이 년 운수가 대통하는 거예요.
어, 그러니까 잘 뛰자, 이거야.
이게 깨버리면은 날아가는 거예요.
안 되지, 날라가지, 글쎄.
예, 그 정도로 잘해야 돼요.
예, 글쎄.
칼 좀 치우면 안 돼요? 저 너무 무서워요.
아, 안 찢을게, 가만히 계세요.
아니, <laughs> 그건 당연한 거지. 아니, 그건 당연하지. 할아버지! 좀 어!
이게 떨어진다, 그러마!
조심해.
이거 뛰 나가야 돼, 가만히 있어. 아, 이거 또 싸우고 생겼네.
<laughs> 아니, 싸우면 안 되지. 이거 하면 화이트데이인데. 맛은 있네. 고기가, 잠깐만! 왜 상의 없이 그래?
아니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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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어, 요, 네 앞에, 요, 네 앞에서 하라니까.
자, 같이.
요, 네 앞에.
잠시만요. 아! 아! 간 뒤집어지네.
아, 그거 억식이 놀래네, 그거. 아,
아! 아, 깜짝이야! 왜 그래, 할아버지. 나, 이거 이천이십이 년이라고요.
에? 더 말라, 이제. <laughs> 아, 카메라 잘해. <laughs> 아, 예, 태마가 합시다. 예.
어, 됐다, 됐다.
짝꿍라면.
짝꿍. 짝꿍 라면이요.
<laughs> 짝꿍라면.
짝꿍 라면이요?
<laughs>
음. 아, 잘 찍어, 여기. 아. 아, 됐다. 아, 됐다. 좋아, 마지막.
어, 그거 하나 들은 거 아니야. 그거 들은 거 아니라니까, 저 들고 왔냐면. 이게나 뛰네, 이게나.
알았어, 알았어.
내가 할까?
지금 이거 금 갔어, 지금.
만세!
만세!
오, 오.
아이, 숨 좀 쉬자. 아우, 달고나 달고나 다다다 달고나 먹자 달고나 먹자.
싸, 싸. 아, 아 뜨거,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뒤로. 아 뜨거, 아 뜨거.
여기 어 또 또 또.
어, 좋은 일만 가득하다는 의미로 이거를 깨 부시자. 이천이십이 년 이거 보시는 분들 다 하시는 일 잘 되시고 건강하시라고 이걸로 부시자. 파이팅 넘치고.
자, 합시다.
아직 아직. 둘, 셋, 파이, 파이, 파이팅!
셋.
아! 하나, 둘, 셋.
하나 둘 셋. 아야, 아파. 진짜 아프다. 하나 둘 셋.
둘, 셋.
아, 진짜 맛있다.
음, 확실히 맛있어.
맛이 틀리지?
응.
왜 틀리나 아야?
왜?
할아버지가 했기 때문에 틀리는 거야, 맛이. <laughs> 웃을 일이 아니야. 나영아, 이거 화이팅 선물이야.
왜?
먹어봐.
<laughs> 예, 감사해요.
이거 선물이야.
예.
할머니, 화이팅 선물.
할머니.
오케이래.
<laughs> 됐대?
오케이. 할머니 화이팅 선물해 줬어요.
감사합니다.
예. 많이 줬어요.
그러면서 왜 안 드셔? 그러면서 왜 안 드시냐고.
야, 이거 진짜 맛있어.
예.